글을 올렸는데 6년간의 결혼 생활이 60년 같았다. 남편으로서, 남자로서, 사위로서 인정을 못 받았는데 더 이상 잃을 게 뭐냐며 끝까지 가보겠다고 했으며 코에 필러 맞고 예쁘게 뾰샵 처리해달라고 방송국에 부탁한 연예인병에 걸린 길연주가 방송 안 나가면 비번 바꾸겠다고 협박해 밤샘 근무하고도 마지막으로 잘해보려 억지로 나간 건데 모든 게 자신 책임이라고 고소를 날린 길연주에 대해 상당히 분개하는 모습인데요. 자신의 재혼 사실은 길연주도 제작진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고 처음부터 길연주 자신의 선택이었음에도 모든 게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고소를 날렸다며 소장에도 모두 다 돈 얘기며 양육권도 돈 조금 더 받으려고 자신이 가져간다고 쓰여 있고 방송에서 나간 조정금액 이상이었.